자, 첫 번째 경기 이제 리히텐슈타인 대 북마케도니아. 자, 일단 리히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마케도니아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우선 이제 리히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션스 리그, 이제 최하위 리그였던 리그 D에서도 꼴찌를 하면서 좀 저조한 성적을 지금 거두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뭐 산마리노 상대로 홈에서 3대1로 지는 이제 굴욕을 좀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뭐 산마리노 이제 지브롤터한테도 좀 밀리며 이제 네이션스 리그 D 꼴찌를 좀 기록했을 만큼 최근 지금 리히텐슈타인의 행보는 많이 좀 안 좋은 편입니다. 자, 뭐 반면에 이제 뭐 북마케도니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이션스 리그에서 5연승을 좀 거두며 상승을 좀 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리그 C에서 압도적인 1위를 좀 기록하면서 무난히 이제 리그 B로 이제 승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게다가 이제 뭐 북마케도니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연승뿐만 아니라 지금 5경기 연속 클린 시트를 좀 기록 중으로 지금 수비 또한 굉장히 좀 견고한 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전반적인 흐름, 뭐 경기력, 뭐 공수 밸런스 등 이제 전부 다 지금 뛰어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북마케도니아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전해드려봤네요. 자, 일단 요 경기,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자, 그래도 북마케도니아가 이제 높은 볼 점유율을 좀 바탕으로 그래도 경기를 좀 무난히 운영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이제 리히텐슈타인 그런 좀 진영에서 북마케도니아가 볼을 좀 길게 좀 소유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리히텐슈타인의 수비를 좀 공략할 것으로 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좀 one side한 양상으로도 이제 흘러갈 만한 경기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게다가 이제 뭐 리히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전진성이나 공격 전개가 좀 좋지도 못하고, 그리고 북마케도니아 상대로는 중원에서도 좀 많이 밀릴 것으로 좀 보기 때문에 만약에 뭐 리히텐슈타인이 북마케도니아 진영으로 좀 넘어가기는 좀 생각 이상으로 좀 버거울 수 있다고 봐요. 좀 그러다 보면은 약간 좀 북마케도니아가 좀 리히텐슈타인 진영에서 볼을 좀 길게 좀 소유하는 그런 좀 식으로 흘러갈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좀 반코트 양상으로도 이어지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뭐 요 경기는 뭐 크게 코멘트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현재 뭐 전력, 흐름, 뭐 경기력, 공수 밸런스 등 전부 지금 북마케도니아가 또 우세하고, 그리고 양 팀의 좀 체급차도 좀 크게 난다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북마케도니아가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북마케도니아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네, 분석 결과 봤을 때는 북마케도니아 승. 그리고 1핸디 기준 마인승까지 보는 경기.
그리고 어느 반은 뭐 본다고 하면 뭐 오바긴 한데 뭐 솔직히 리히텐슈타인이 지금 북마케도니아 상대로 이제 득점을 할 거다라는 기대는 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네, 오바를 보시는 분들은 그냥 마인승까지 그냥 보는 게 더 합리적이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만 가져가도록 할게요. 어느 분 패스하고 북마케도니아 승에 마인스까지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몰도바 대 노르웨이. 자, 일단 몰도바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1명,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이에요. 그리고 이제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지금 라르센이 결장 중입니다. 자, 우선 이제 몰도바 같은 경우에는 최근 뭐 네이션스 리그에서 자기랑 레벨이 좀 비슷하거나 낮은 팀들 상대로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면서 이제 리그 C로 승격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좀 이제 2년 전부터 이제 좀 step up한 모습을 좀 보였던 거죠, 몰도바고, 그리고 그런 흐름을 이제 굉장히 좀 잘 좀 이어가면서 현재는 이제 그래도 좀 비슷한 그 좀 레벨의 좀 팀들보다는 많이 좀 우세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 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말씀드려 보고, 자, 그리고 이제 노르웨이 역시 이제 네이션스 리그 B 조별리그에서 1위를 좀 기록하면서 이제 리그 A로 승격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 이제 슬로베니아와 뭐 카자흐스탄 상대로 이제 4골에서 5골을 좀 넣으며 폭발적인 득점력을 좀 보여 이제 대승을 좀 거두기도 했어요. 네. 자, 그만큼 확실히 양 팀 다 뭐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이제 굉장히 좀 좋은 행보를 좀 보인 채 이제 맞닥뜨렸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다음 뭐 근데 뭐 리그 수준에서는 좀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죠. 네. 자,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뭐 초반부터 노르웨이가 좀 라인을 올려서 공격적인 좀 플레이를 좀 보일 수 있고, 그리고 몰도바 같은 경우에는 뭐 수비 후 역습 위주로 이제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뭐 전형적인 좀 강팀 대 좀 약팀의 그런 좀 경기 양상으로 좀 흘러갈 부분이 또 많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자, 그리고 물론 이제 몰도바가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뭐 실점이 좀 적긴 했지만 최하위권 팀들 상대로 이제 실점이 좀 적었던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좀 없다고 보고, 그리고 원래 이제 몰도바라는 팀이 뭐 수비가 좀 좋은 팀도 아니기 때문에 현재 지금 뭐 공격 전개가 좀 좋으면서 패턴이 다양한 그리고 좀 노르웨이의 좀 공세를 좀 막기는 좀 많이 좀 버거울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 좀 몰도바가 굉장히 좀 수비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좀 크고, 그리고 이제 홀란드와 좀 외데고르의 그를 좀 제어하기도 많이 좀 어려운 매치업이 되지 않을까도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근데 확실히 뭐 몰도바가 이전보다는 step up하긴 했지만 여전히 지금 뭐 노르웨이와는 체급차가 많이 나고, 그리고 노르웨이의 이제 근래 좀 흐름이나 경기력이 좀 좋았던 점까지 고려하면은 이 경기는 뭐 노르웨이가 좀 원정이라 해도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노르웨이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노르웨이 승 쪽 보는 경기. 그리고 이제 1엔디 기준 마인승까지 보는 경기. 그리고 이거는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아니 뭐 몰도바도 이제 노르웨이 상대로 뭐 그래도 충분히 좀 득점할 좀 여력을 있는 팀이기 때문에 만약에 뭐 몰도바가 좀 득점을 한다고 하면은 뭐 더더욱 좀 오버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 노르웨이 승, 이제 1엔디 기준 마인승, 2.5 오버까지 보는 경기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몬테네그로 대 이제 지브롤터. 자, 일단 양 팀 다 이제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두 팀 다 풀 라인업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 봐요. 자, 우선 이제 몬테네그로 같은 경우에는 최근 네이션스 리그에서 튀르키예 상대로 홈에서 이제 3대1 승리를 좀 거두는 이변을 좀 만들긴 했지만 그 경기를 좀 제외하고는 전부 다 지면서 결국 리그 C로 강등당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제 네이션스 리그 이제 B에 있기에는 다소 좀 레벨이 좀 떨어지는 그저 몬테네그로였지만 그래도 최근 뭐 튀르키예 상대로 뭐 홈에서 이제 이긴 거는 굉장히 좀 고무적일 수 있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려봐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지브롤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뭐 네이션스 리그에서 자기와 레벨이 좀 비슷한 팀들인 이제 뭐 산마리노나 뭐 리히텐슈타인 상대로 괜찮은 좀 결과를 만들며 나름 좀 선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비록 뭐 친선 경기긴 하지만 뭐 웨일스와 뭐 몰도바 상대로도 이제 뭐 홈에서 무승부를 좀 거두는 좀 저력을 좀 보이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이전보다 이제 무득점 경기가 좀 줄어들기도 한 것도 지브롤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그런 좀 행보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네요. 자, 물론 이제 예전보다는 좋은 행보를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지브롤터긴 하지만 그럼에도 뭐 여전히 유럽 내에서는 산마리노와 더불어 좀 최약체 팀인 건 좀 변함이 없고, 네, 뭐 리히텐슈타인까지 포함을 해서, 네, 그죠. 그리고 경쟁력도 좀 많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번 뭐 월드컵 예선전에도 좀 최하위권에 좀 자리매김할 거라고 예상이 들어요. 그죠. 그리고 뭐 약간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이번 이제 예선 경기 몬테네그로 상대로도 뭐 지브롤터가 좀 많이 고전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그쵸? 아무래도 그만큼 이제 뭐 다른 팀과 좀 체급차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확실히 좀 지브롤터가 뭐 이번 뭐 월드컵 예선에서 솔직히 뭐 좋은 성적을 거둘 거란 기대는 좀 많이 안 듣는 팀이다라고도 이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래도 이 경기도 뭐 마찬가지로 몬테네그로가 이제 홈에서 좀 주도권을 가지면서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보지만 문제는 이제 지브롤터가 두 줄 수비로 좀 나선다고 하면은 뭐 생각보다 약간 좀 몬테네그로가 수비를 공략하기는 이제 어려울 가능성도 어느 정도 좀 염두는 해둬야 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뭐 이제 어느 정도 뭐 몬테네그로가 막 이제 좀 공략을 좀 잘 할 거는 보지만 그렇다고 뭐 대량 득점 뭐 4골 5골 이렇게까지 좀 터질 것 같은 경기는 좀 아니지 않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아무래도 일단 뭐 몬테네그로의 좀 선수들의 좀 개인 기량이 뭐 대체로 좀 뛰어나진 않고, 그리고 뭐 개인기를 좀 통해서 뭐 이제 두 줄 수비를 좀 휘저을 만한 좀 선수도 크게 없기 때문에 만약에 뭐 지브롤터가 좀 두 줄 수비로 나선다고 하면은 뭐 생각보다 약간 좀 공격에서 고전할 가능성도 이제 염두는 해둬야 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려봐요. 자, 다만 근데 그거를 좀 고려해도 현재 뭐 양 팀의 좀 체급차가 좀 워낙 크고, 그리고 이제 경기력이나 좀 공격에서의 기대치도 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몬테네그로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몬테네그로가 만약에 좀 두 줄 수비 공략이 좀 어렵다고 해도 이제 좀 세트피스, 코너킥 같은 좀 세트피스를 통해서도 이제 충분히 좀 득점을 할 만한 요소가 또 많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거는 몬테네그로가 무난히 좀 이기는 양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지브롤터가 이제 뭐 코너킥 같은 그런 세트피스 수비가 많이 좀 취약하다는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그래서 이거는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몬테네그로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네, 몬테네그로 승 쪽 보는 경기. 자, 그리고 요거는 뭐 이제 핸디가 솔직히 뭐 그냥 이제 가져가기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저는 만약에 요거는 뭐 가져간다고 하면은 한번 고배당으로 3엔무 도전하는 경기, 네, 한 몬테네그로의 한 3골차 정도의 승을 한번 예상을 해보고, 그리고 3.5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아무 지브롤터의 그런 좀 득점 기대치가 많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3.5 언더까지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대 이제 에스토니아. 자, 요 경기는 이제 헝가리에서 경기가 치러집니다. 그러니까 양 팀한테 있어서는 이제 원정 경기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양 팀 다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좀 전해드려보고, 자, 우선 이제 두 팀 다 뭐 최근 좀 네이션스 리그에서 별 성과를 좀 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에스토니아와 달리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상대로 좀 무승부를 좀 거두거나 안 그러면 벨기에 상대로 승리를 좀 거두면서 근래 이제 공식전에서는 이변을 좀 종종 만들었습니다. 자, 이에 반해 뭐 이제 에스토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비슷한 레벨인 아제르바이잔 상대로만 승리를 거둔 채 네이션스 리그를 좀 마무리하기도 했죠. 그러니까 확실히 뭐 좀 최근 뭐 이제 경기들 좀 봤을 때는 이스라엘이 굉장히 좀 좋은 결과를 더 많이 만들고 있는 상태라고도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
자, 물론 이제 에스토니아의 최근 공격력이 좀 침체되긴 했지만 그래도 대체로 수비가 좀 불안정한 이스라엘이 상대이기 때문에 최근 경기들에 비해서는 에스토니아가 어느 정도 뭐 공격에서 좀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네. 아무래도 일단 뭐 이스라엘이 지금 두 경기 연속, 그것도 이제 뭐 프랑스랑 뭐 벨기에 상대로 이제 클린 시트를 좀 기록하긴 했지만 여전히 이제 좀 수비가 좀 불안정하며 좋은 득점 기회는 좀 많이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약간 좀 수비에서의 좀 불안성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스라엘 역시 어느 정도 좀 실점 위험을 이제 좀 고려를 해야 된다. 이렇게도 말씀드려 봅니다. 자, 다만 뭐 그렇다고 해도 현재 뭐 이스라엘보다는 에스토니아의 수비 밸런스가 이제 훨씬 더 안 좋은 편이고, 그리고 지금 뭐 공격에서도 이제 이스라엘이 뭐 비교적 공격 패턴이 좀 다양하면서 전개도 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이스라엘이 좀 공수 방면에서 우세한 모습을 좀 보이지 않을까 한번 좀 예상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양 팀의 좀 전력차도 꽤 큰 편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충분히 좀 이스라엘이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그런 경기다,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 봐요. 자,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뭐 최근 좀 네이션스 리그에서 이탈리아, 뭐 프랑스, 벨기에와 같은 강팀들만 이제 좀 만나서 매번 좀 중원에서 밀렸었지만 이번에는 이제 약체인 에스토니아가 상대다 보니까 이스라엘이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좀 점할 것으로 보고 그러다 보면 그런 이점을 좀 잘 활용해 공격을 좀 주도하는 그런 좀 양상으로 좀 흘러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중원 장악을 통해서 확실히 좀 공격에서의 좀 퀄리티도 충분히 좀 기대해 볼 만한 이번 경기에 좀 이스라엘이지 않나 한번 좀 예상을 해봐요. 자, 그래서 약간 이런 요소들을 좀 고려했을 때 그래도 이 경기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스라엘 사이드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스라엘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이스라엘 승 쪽 보는 경기. 아니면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구도로 할게요. 이스라엘 승에 2.5 오버 이렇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체코 대 이제 페로 제도. 자, 일단 두 팀 다 이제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이제 체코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네이션스 리그 홈 경기에서 이제 경쟁팀인 이제 우크라이나, 알바니아, 이제 조지아 상대로 전승을 좀 거두며 이제 홈에서 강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고, 그리고 원정에 비해 지금 홈에서의 경기력이나 이제 공수 밸런스가 더 좀 좋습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확실히 좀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편차가 큰 만큼 확실히 좀 홈에서의 경기력은 좀 대단히 좋은 거의 현재 좀 체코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에서도
미소천사 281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미수순사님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바로 이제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확실히 홈에서 강한 좀 체코기 때문에 이제 이번 경기에서는 어느 정도 홈 이점을 좀 잘 활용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페루제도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 리그 C에서 나름 준수한 성적을 좀 거두며 잔류를 확정 지었고, 그 2위였던 뭐 아르메니아와는 이제 승점 뭐 1점 차밖에 이제 좀 안 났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만큼 이제 리그 C 내에서도 이제 생각보다 경쟁력이 있는 모습을 좀 보였던 거죠 페루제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이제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같이 좀 전달해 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이제 체코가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가며 경기를 좀 이제 운영할 것으로 보지만, 최근 이제 페루제도가 2년 가까이 이제 3골 이상 실점을 좀 한 적이 좀 없을 정도로 현재 수비에서 굉장히 좀 잘 버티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유로 예선에서부터 뭐 체코를 좀 포함해 이제 뭐 폴란드, 뭐 노르웨이와 같은 강팀들 상대로도 최대 2골 정도밖에 실점을 안 했을 정도로 나름 좀 견고한 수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뭐 이제 강팀들 상대로 뭐 결과는 좀 못 내고 있는 거죠 페루제도긴 하지만 좀 생각보다는 좀 대량 실점을 이제 거의 좀 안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저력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생각보다 이제 페루제도의 좀 수비가 좀 견고하기 때문에 지금 뭐 제 아무리 홈 체코라고 해도 이제 뭐 페루제도 상대로 좀 대량 득점을 좀 할 수 있겠다라고 약간 좀 장담하기는 많이 좀 어려운 매치업이지 않나 예상을 해봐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체코가 라인이 올라간 팀들 상대로는 되려 이제 맞불을 놓으면서 득점 기회를 많이 창출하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지만, 반면에 이제 라인이 좀 내려간 팀들 상대로는 이제 공격적이기보다는 좀 템포 조절에 이제 운영 쪽에 더 치중하는 경우도 좀 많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뭐 페루제도 상대로 좀 생각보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체코와 이제 월등히 이제 페루제도에 비해서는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 것으로 보지만, 그래도 기대보다는 약간 좀 득점 기회를 많이 좀 못 만들 가능성도 염두는 해둬야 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그쵸? 그러니까 약간 좀 페루제도가 뭐 라인을 좀 많이 내리는 팀인 걸 좀 고려하면은 좀 생각보다 좀 체코의 공격이 무딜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하는 경기다라고도 좀 전해드려 봅니다. 자, 물론 이제 양 팀의 좀 체급차가 많이 나고 당연히 이제 체코가 이길 가능성이 높은 경기긴 하지만 그렇다고 약간 좀 대승까지 기대하기는 다소 어려운 좀 매치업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서 저는 요거는 지금 이제 뭐 체코 1마인승과 페루제도 3.5%승의 배당이 좀 비슷하다고 하면은 저는 요거는 마인보다는 페루제도 3.5%승이다.
하오아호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하와오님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뭐 체코 1마인승과 뭐 페루제도의 뭐 3.5 프렌승의 배당이 비슷하다고 하면은 저는 요거는 페루제도 3.5 프렌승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는 페루제도 3.5 프렌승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간다고 하면은. 네, 안 그러면은 요거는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네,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제 뭐 페루제도가 뭐 체코 상대로 이제 좀 득점을 할 거랑 이제 기대는 좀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체코 역시 뭐 페루제도 상대로 뭐 대량 득점을 할 거다라고 좀 보기는 좀 많이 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요소들을 고른다고 하면은 이거는 3.5 기준으로 언더도 충분히 좀 볼만한 경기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페루제도 3.5 프렌승 내지 언오버 본다고 하면 언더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웨일스 대 이제 카자흐스탄 경기. 자, 일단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일단 이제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 7월에 이제 벨라미 감독이 새로 부임한 후 총 6경기를 치렀고, 그리고 그 중에서 한 경기도 좀 패배하지 않으면서 좋은 성적을 좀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벨라미 감독이 좀 부임한 후에 이제 좀 네이션스 리그에서 3승 3무를 좀 기록 중이고, 그리고 가장 뭐 최근 좀 경기에서는 뭐 아이슬란드 상대로 4대1 좀 대승을 거두며 이제 홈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확실히 좀 감독이 좀 교체된 후에 확실히 이전보다 좀 경기력이 좀 많이 나아졌고, 특히 좀 공격적인 부분이 좀 많이 개선되면서 홈에서 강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좀 웨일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반면에 이제 뭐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션스 리그 B에서 비교적 체급이 큰 뭐 노르웨이, 오스트리아와 이제 슬로베니아와 같은 조였고, 그리고 이제 그 팀 상대로는 거의 다 지면서 결국 리그 C로 이제 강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뭐 체급차를 좀 극복하지 못한 채 무기력하게 강등된 그건 좀 카자흐스탄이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행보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확실히 이제 뭐 벨라미 감독이 좀 부임한 후에 웨일스의 홈 경기들을 좀 봤을 때는 대부분 이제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갔고, 그리고 특히 이제 공격 전개가 좀 좋아지면서 이전보다는 이제 홈에서 득점 기회를 더 많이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아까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홈과 달리 좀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이제 웨일스가 대체로 이제 안 좋은 편이지만 그래도 이제 이번 경기는 홈에서 좀 경기를 좀 치르다 보니까 이제 충분히 좀 좋은 홈 경기력을 좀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좀 요소가 많은 좀 웨일스지 않나 한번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좀 홈 이점과 그리고 이제 홈에서의 그런 좀 좋은 공격 전개들을 좀 고려해서 이제 카자흐스탄 상대로 이제 충분히 좀 공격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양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물론 이제 뭐 카자흐스탄도 이제 최근에 이제 RF 감독을 좀 새로 선임하면서 변화를 좀 꾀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공식 경기 기준 7경기 연속 무득점 중인 그런 카자흐스탄의 득점력이 좀 살아날 거라 보진 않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런 뭐 카자흐스탄 상대로 웨일스가 좀 공격을 좀 주도하면서 유리하게 좀 풀어가는 양상으로 이제 경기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좀 뭐 카자흐스탄 역시 뭐 이제 감독을 좀 교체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지금 뭐 기대치는 많이 좀 떨어지는 상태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게다가 지금 뭐 계속해서 이제 좀 득점이 없을 정도로 골 가뭄에도 좀 많이 좀 시달리고 있죠. 네. 자, 그래서 이런 약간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좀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뭐 웨일스가 우세한 부분이 더 많고, 그리고 뭐 양 팀의 좀 체급차도 많이 난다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홈 웨일스가 그래도 무난히 좀 이기는 그런 경기로 흘러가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웨일스 승 쪽 내지, 그리고 이제 1엔딩이 좀 마이너스까지 보도록 할게요. 그쵸? 그리고 어느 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일스 승에 마이너스만 보는 경기. 자, 일단 이제 오늘 월드컵 예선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체급차가 좀 많이 나는 팀들의 좀 경기가 좀 많다 보니까 거의 좀 정배 위주로 좀 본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그 안에서 한번 좀 분석대로 좀 잘 흘러가면서 또 좀 좋은 그런 좀 분석으로 좀 이어지기를 좀 바라봐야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일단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뭐 월드컵 예선 경기 분석은 다 마무리가 되었고, 저는 이어서 바로 이제 미국 축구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